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협하는 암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특히 이것 하나만 제대로 해도 암 위험을 뚝 떨어뜨리고 이미 걸렸더라도 회복에 엄청난 도움이 된다는 사실 궁금하시죠? 자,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본론으로 들어가서 암 예방과 회복에 도움을 주는 방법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우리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핵심은 바로 건강한 생활 습관입니다. 암 발생 원인의 십삼은 예방 활동으로 또 다른 십삼은 조기 진단과 치료로 완치가 가능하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 나머지 십삼도 적절한 치료로 충분히 완화할 수 있대요. 가장 중요한 건 금연. 담배는 암 사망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입니다. 폐암은 물론이고 잇목, 식도, 위, 췌장, 신장, 방광암까지 정말 다양한 암과 관련이 있어요. 간접 흡연도 절대 안 됩니다. 다음은 식습관. 채소와 과일을 듬뿍 섭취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게 중요해요. 특히 항산화 비타민, 미네랄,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은 암세포 변화를 막아주는 슈퍼히어로 같은 존재들이죠. 그리고 건강한 체중 유지. 비만은 여러 암의 위험을 높일 뿐만 아니라 사망 위험까지 증가시킨다는 사실. 꾸준한 운동도 빼놓을 수 없죠. 일주일에 오 번 이상, 하루 삼십 분 이상 땀이 날 정도로 걷거나 운동하는 게 좋습니다. 운동은 면역력도 높여주고 활성산소도 없애주고 아주 good. 술은 최대한 자제. 과도한 음주는 구강암, 목, 식도암 등의 발생 위험을 높이고 면역 기능도 떨어뜨립니다. 짠 음식과 탄 음식도 피하는 게 좋아요. 짠 음식은 위 점막을 손상시켜 위암을 유발할 수 있고 탄 음식에는 발암물질이 듬뿍 들어있거든요. 예방접종도 잊지 마세요. B형 간염과 자궁경부암. 예방접종은 해당 암의 발생 위험을 낮춰줍니다. 작업장에서 발암성 물질에 노출되지 않도록 안전수칙을 철저히 지키고 정기적인 암검진으로 조기에 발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이미 암 진단을 받으셨다고요? 너무 걱정 마세요. 균형 잡힌 식단으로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고 수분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운동은 체력 회복을 돕고 스트레스 관리도 필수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치료에 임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암 환자분들을 위한 식단과 운동 팁을 드릴게요. 암 종류에 따라 회복에 좋은 음식이 다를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하여 개인에게 맞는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유연성 운동, 근력 강화 운동, 유산소 운동 등 다양한 운동을 꾸준히 해주시면 더욱 좋겠죠? 자, 오늘 암 예방과 회복에 대한 유용한 정보들 어떠셨나요? 이 모든 팁들을 기억하시고 실천하시면 암이라는 무서운 녀석도 우리를 쉽게 넘보지 못할 거예요. 항상 건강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활기찬 생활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